어린 소년이 있었죠. 그의 아버지가 중국인들에 대항해 싸웠죠. 중국 군인들이 그 아버지를 잡으러 집에 왔고 아버지 대신 어린 소년을 마구 때렸죠. 자신의 부하를 죽인 아버지 대신 아들을 때린 겁니다. 그 군인은 복수심에서 자기 만족을 위해 어차피 죽을 운명인 소년을 때린 겁니다. 그 티베트 소년의 이야기가 중국인에 대한 당신의 시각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?
처음에 화가 났지만 곧 그 군인에 대해 연민을 느꼈습니다.
왜 그런 거죠?
그 군인의 행동은 그 자신의 동기에 의해 결정된 겁니다. 그의 동기는 그의 사상에 의해 결정되죠. 사상이라는 평가 기준으로 보면 반역 명분자는 악이지요. 그런 악을 몰아내는 것은 선이다라는 믿음 자체가 잘못된 거지만 그 사람을 비난할 수는 없죠.
왜 그런 거죠?
그런 환경에서는 나 자신도 그렇게 행동할지 모르니까요. 따라서 이런 식으로 생각해 나가면 분노 대신 용서와 자비의 마음이 생겨납니다. 사람과 행동을 구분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. 우리는 나쁜 행동에는 반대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그 행동을 한 사람까지 적으로 몰아서는 안 됩니다. 왜냐하면 그 군인의 행동 뒤에 다르게 행동할 수도 있고 우리의 친구가 될 가능성도 열려 있으니까요. 그래서 그 군인과 중국인들이 나의 나라에 행한 일들에도 불구하고 별 어려움 없이 그들을 용서할 수 있는 겁니다.
그렇군요. 사람과 행동을 구별해야 한다는 것이 이런 걸 말씀하시는군요.
하지만 만일 내가 그 장소에 있었다면, 그 소년을 때린 중국 군인을 만났다면, 만일 내가 그 자리에 있었고 또 내게 총이 있었다면 그건 모르는 일입니다.
그럼
어쩌면 쏠지도 모르죠.
불교 수행을 했는데도 말입니까?
그런 긴장된 상황에서라면 행동이 앞서고 생각은 뒤에 따라오지요.